알래스카 맥켄리봉을 올라가기 위한 베이스캠프 2320m 베이스캠프에 올라와 있습니다. 눈이 많이 와가지고 발이 푹푹 빠져가지고 영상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그래요.
The best day I like it. It's beautiful.
아,
This is new snow.
현지인 파일럿
Snowing every day in May.
우리 일행들
You brought the good weather. Beautiful.
멋집니다. 멋진 날씨, 멋진 비행기에 멋진 파일럿, 아주 좋습니다. 아유, 경치 보세요. 여기가 맥켄리봉 정상. 자, 요거 다시 한번 해주세요. 한 번만 해가지고.
자,
됐어요.
맥킨리봉이 어디 있어?
아까 돌아갔어, 그거 전부 다.
야, 와, 좋았어.
아니, 아니, 주라고.
야, 자, 어허.